거짓과 위선, 불의에 세워진 약산 관산포 개발행위 즉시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모든 것이 사기극, 관산포 태양광 사업 철수하라!
철수하라! 철수하라! 철수하라!
거짓과 부정, 주민과 주민 갈등과 소송제를 이야기한 SK 관산포 태양광 사업 철수하라!
철수하라! 철수하라! 철수하라!
거짓과 위선, 불의 위에 세워진 관산포 태양광 사업. 지난 2020년 이후 대기업 SK의 후원하에 우리 관산포 인근 주민들에게 연금이라는 황금알을 낳아주는 태양광 발전소를 지어주겠다는 광고가 줄기차게 행해졌습니다. 하지만 관산포 태양광 발전 사업의 실체가 공개되면서 이 모든 것이 순박한 우리 관산포 주민들을 상대로 한 사기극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관산포 태양광 사업의 실질적인 기획자였음에도 그동안 솔리스라는 허울뿐인 회사를 앞세워 사업을 홍보해왔던 SK는 사업을 본격적으로 실행하기 직전에 그동안 거짓과 허위사실로 포장되어 있던 관산포 태양광 사업의 실체를 부끄러움도 없이 과감하게 드러냈습니다. 회사가 자신들의 실체를 드러내기로 선택한 곳은 5월 23일에 관산 5개리 복지회관에서 개최된 주민설명회였습니다. 관산포 인접 8개 마을은 그동안 회사의 책임있는 공적인 약속이나 문서상의 확약도 없이 허황된 선전과 소문들만 퍼뜨리는 행위를 중단하고 사업의 실제 내용을 우리 주민들에게 직접 설명해 줄 것을 요구하여 왔습니다. 이런 주민들의 요구가 마침내 받아들여져서 개최된 것이 지난 5월 23일자 공개 설명회였던 것입니다. 설명회에는 회사 관계자, 완도군청의 사업 관련 팀장, 약산면장 및 개발팀 담당자, 인근 8개 마을 이장 및 주민들이 참석하였고, 주민들은 회사에게 관산포 태양광 사업 경과를 가감없이 설명하고 주민 이익 공유에 관한 회사의 입장을 밝힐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덧붙여 24년 3월 14일자로 개최되었던 태양광 협동조합 조합원 총회의 적법성에 대해 격론을 벌였습니다.
주민 공개 설명회를 통해 모든 것이 거짓임이 밝혀졌습니다. 2020년 본 사업을 개시할 당시 사업자 솔리스는 마을별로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의 발전기금을 제공하고 경작자들에게 피해를 보상하고 스마트팜을 이 지역에 건설해주고 신지면에 50억 원 상당의 체육관을 건립해주고 주민조합원들에게 매월 30만 원가량의 수익금을 지급하겠다고 약속하면서 주민들에게 조합 가입을 독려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성된 조합의 기초에서 회사는 산자부로부터 발전사업 인가를 취득했습니다. 하지만 주민 설명회에서 회사는 약속을 한 사람은 솔리스 즉 직원과 그 협력자들이었기 때문에 주민들의 요구를 들어줄 수 없다는 뜻을 노골적으로 드러냈습니다. 또한 주민들에게 나누어줄 수익금은 월 3만 원에서 7만 원뿐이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아무리 허울뿐인 회사라지만 초기부터 사업의 기획자인 것 마냥 행동부터 솔리스의 최대 주주로서 실질적인 사업 주도자임이 명백한 솔리스 SK 2월 17일자 답변서를 통해 설명에서 밝혔던 회사의 입장을 변경할 의사가 없음을 다시 한번 통보해 왔습니다.
회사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태양광 발전 사업 홍보 활동을 벌여오던 일군의 사람들이 군청 제출용이라며 조합원들로부터 인감과 주민등록 등본의 서류를 받아간 후 2024년 3월 14일 불법적인 방법으로 조합원 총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 서류들은 총회에서 정관을 바꾸고 옛 임원진을 해촉하고 친회사 성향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새 임원진을 임명하는 서류로 이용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관산포 인근 주민들은 주민회의 의결을 거쳐 3월 14일 조합원 총회의 불법성을 밝히고 총회 의결의 무효를 요구하는 법적 소송에 돌입하였습니다. 이 점은 모든 이들에게 잘 알려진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회사는 3월 14일 조합원 총회가 유효하다는 듯이 총회의 의결사항을 거리낌 없이 반복했고 주민들의 고발과 폭로로 인해 허위임이 명백하게 드러난 조합원 숫자를 인근 주민의 찬성 의사 자료로 제시하였습니다.
회사의 말은 모두 거짓입니다. 1심 법원은 6월 4일 내린 화해공고 결정문에서 2024년 3월 14일자 정기총회 및 2024년 3월 29일자 임시총회 의결에 효력이 없다는 의견을 명백하게 설시하였습니다. 우리 관산포 인근 주민은 화해공고 결정에 이의를 신청하고 법적 투쟁을 지속적으로 벌여 조작된 허위 서류에 의존한 총회의 의결을 무효라는 판결을 반드시 받아낼 것입니다. 덧붙여 조례에서 요구하고 있는 충분한 주민 찬성 숫자를 확보하지 못한 회사가 가입 조합원 숫자를 주민 찬성 근거로 제시하고 있지만 이것은 기만적인 숫자 노름에 불과함을 밝힙니다. 먼저 조합원 가입 여부는 태양광 사업 찬성 여부를 절대 반영하지 않습니다. 조합원 가운데 상당수가 주민들의 뜻이 어떠하든 사업은 진행될 것이라는 회사 및 회사 측 협력자들의 홍보에 속아 수익금 배분에서 배제되고 싶지 않다는 생각으로 조합에 가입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회사 측에서 제시한 조합원 숫자는 명백한 허위이기 때문입니다. 관산포에서 평생 살아온 주민들, 마을의 상황을 매우 잘 아는 다수의 이장들은 조합원 숫자에 관한 회사 측 수치는 현실에서 절대 나올 수 없는 수치라고 한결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회사 측의 수치가 거짓말과 조작된 서류에 기초한 숫자라는 것을 명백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분별한 발전 사업이 불러올 음울한 디스토피아의 세계를 직시하라. 주민들을 상대로 터뜨렸던 회사와 회사 협력자들의 말이 모두 거짓으로 밝혀지면서 관산포 인근 주민들은 배신감으로 인해 큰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충격은 마을 공동체에 얼마 동안 혼란만을 야기한 듯 했지만 이제 회사에 대한 분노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태양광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연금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게 해준다는 거짓된 망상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관산포 태양광 사업이 발생시킨 이 모든 혼란과 충격, 그리고 무분별한 발전 사업이 불러올 잔혹하면서도 음울한 결과들을 직시해야 합니다.
또한 태양광 사업의 현실을 면밀하게 검토하지 않고 주민들의 의사를 들어보려고도 하지 않은 채 회사와 부하내동하여 사업을 밀어붙이려 했던 지방자치단체와 중앙행정부의 고위 관료들은 우리 관산포 인근 지역의 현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당신들의 신중하지 못한 결정으로 인해 사랑하는 우리 관산포 지역 주민들이 공동묘지처럼 변해버린 암울한 디스토피아의 세계에서 고통받으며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거짓과 위선으로 명성을 쌓아온 SK, 부끄러운 줄 알라. 마지막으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분명히 밝힙니다. 우리 관산포 인근 지역 주민들은 거짓말과 부끄러운 술책을 이용해 우리의 삶의 터전을 앗아가려는 SK와 그 협력자들의 망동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거짓과 위선, 불의로 점철된 그들의 역사를 본인들은 자랑스러워하는지 모르겠으나 진실과 정의가 지배하는 이곳 관산포에서는 부끄러운 그들의 행태가 용납되지 않을 것임을 분명하게 깨닫게 해줄 것입니다. 거짓과 위선으로 부와 명성을 쌓아온 SK, 부끄러운 줄 알라!
거짓과 위선, 불의에 세워진 약산 관산포 개발행위 즉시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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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 참여형으로 보장된 2024년 1월 26일 완도군 의회의 준비 없는 조례 개정, 약산면민 고통 속에 살고 있다. 무자격자 군의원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신우철 군수는 면민들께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